그때 트라우마 생겨가지고.
다시. 아, 그래?
진짜로? 나 한 번 진짜 그때 이후로 막걸리 한 번도 안 마셨어. 그때 약간 트라우마 트라우마 생겨서 진짜 그거 먹고 존나 개토해가지고 존나 아프고.
토했냐?
나 내가 마지막이었어.
아, 진짜?
어, 내가 마지막이었어. 막타였어. 얘, 얘 새끼들 반밖에 안 먹은 거야. 대하에.
나, 나 되게 많이 먹었는데 그때.
어, 나 근데 나는 반 이상 먹었어. 그 대하에서 돌아다 나 내가 내가 마지막이라서.
나도
그리고 토했지.
나, 나 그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.
그리고 그 이후 막걸리를 안 마셨거든. 근데 오늘 막걸리 마니까 맛있더라.
와, 나도 그거 했었는데, 나 그때가 내 인생의 처음 술이었거든.
솔직히 그거 거기서 사람 죽어나가도 이상하지 않아.
맞아.
<laughs>
내가 그때 막걸리 한 잔인가 두 잔 먹고 몸을 못 가면서 술 처음 마신 거여가지고.
그 내 앞, 아, 나 그 갑자기 기억나. 대하에서 마실 때 내 앞에 걔였거든? 야, 키 큰 애 이름 뭐였지? 나 갑자기 이름 기억 안 나.
맹?
어, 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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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이 내 앞이었거든?
맹선호?
내 앞, 아, 맹선호.
선호 아니었? 맹선호 아니었?
내 앞이었거든? 걔가 머리 그때 길 때인데 막걸리에 담그더라고, 머리를.
어.
그걸 내가 먹었어.
어, 이씨.
<laughs> 머리에 담, 담궈지더라고, 막. 어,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그걸 그걸 거기까지 넣 그걸 거기까지 들어가는 거 맞아?
그랬는데. 요는?
아, 방금 진짜 못 띄운 거 아까운데.
요는? 막걸리도 괜찮다는 거.
막걸리 안 먹어본 지 꽤 됐네.
아, 심심해, 씨발.
스턴?
아, 이게 안 닿네.
어, 못 잡았네.
뭐지? 뭘 의미하는 거지, 이거?
아이, 죽을래. 죽여라, 씨발.
도망가자, 우린.
그래. 현명한 선택이다.
쏜다.
아, 아까 flag가 파괴돼가지고. 안타깝네.
아야.
안 돼!
어, 안 써줬네.
아, 징크스구나. 바인 줄.
지크스. 오, 미니언.
어, 나 지, 나 죽는 줄?
오, 미니언.
미니언이 살렸다, 널.
오.
미니언이 널 살렸다.
미니언의 가호를 받는 자. 이야.
죽는 줄 알았는데 죽었고요.
어디 갔어? 그 사이 또, 걸 또 못 참고 어딜 갔네, 또 얘가. <laughs>
응? 어, 킨드 표식 쌓았다.
어? 저 싸가, <laughs> 저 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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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이런.
안 돼, 이번 판 아닌 것 같아.
아, 그래? <laughs> 아니야?
이번 판 힘들 듯.
아니야? 오케이.
음.
<laughs>
친구야, 그랩은 이렇게 쓰는 거야.
그거 아닌 것 같은데.
몰라, 맞든 아니든 뭔 상관이야.
아니지 않을까?
이제 나, 나 표식 안 하겠다. 킨드가 제로 던질 듯.
나로 하지 않을까?
<coughs>
나지. 내 피를 봐.
아니 지금 나로 돼 있어.
그러니까.
바, 바꾸지 이제.
과연 누구로 바꿀 것인가?
아, 나 존나 맛있어 보이지 않냐 나?
아, 트타. <laughs> 트타찡.
안 살 수 있어.
그래? 아, 이런.
못 살 듯.
미녀에는 가구를 못 받았다. 왜, 들어올 거야? 아이고, 잘 가요.
들어가는 건 저기였고요.
뭐야, 막 언제 나왔어 얘. 아, 나 궁 제대로 들어갔는데 다들 피가 없어가지고.
아, 궁을 못 썼다. 내가 궁이 있었으면 됐는데.
응?
어, 이걸?
아,
이걸 앞점프를? 야, 저 친구 전사의 심장을 가지고 있어.
멋있는걸?
야수였어.
이야, 좋아, 마음에 들었다. 아, 킬도 오 킬이네. 또 하나 나오겠다.
트타 너무 사거리가 짧아.
안녕. 아, 이런.
원딜 같지가 않아.
힌드?
트타 너무 사거리가 짧아.
아, 트타. 레벨업 해야지. 십팔 렙 되면 길어.
왜 이렇게 저거 사거리 길어?
아니, Q인가?
씨발.
그거 쓰면은 좀 빨라지잖아. 빠른 걸로 승부하자고.
어, 쉣.
야, 이 새끼 건방지게 또 저거 무엇이냐. 이렐리아를 픽했네. 특이한 친구네.
이거 왠지
에반데?
어허, 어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근데 느낀 건데 이거 존나 무난하게 질 것 같아, 그치?
아이고.
어.
어?
<laughs>
아니야, 내가 노틸이라서 쉽게 질 거야.
어, 이런 이런 퓨어 딜러가 너무 힘든데 퓨어 원딜. 나는 스킬 날리는 게 좋은데.
없지. 어, 들어가지 말자.
아, 들어가게 됐어.
들어가지 말, 들어가자, 들어가짐.
미안.
<laughs>
아유,
들어가져
들어가지 말자,
미안하다.
버리면
들어가짐.
빠른 사과. 왜 지는 줄 알아? 내가 슈렐리아를 안 갔거든.
오, 좀 아는 놈인가?
미안.
와우, 길다.
뭐야 씨. 이렇게 왔다 갔다 해.
야, 이렐 좀 할 줄 아네.
자식 좀 칠 줄 아는 놈인가?
그러니까. 좀 할 줄 아는 것 같은데.
야, 회전 회오리. <laughs>
무야호. 어디 갔어? 내가 두려운가?
얘들 피가 안 달아.
그러게. 너무 던져서 이제 데, 데미지가 안 나오나? 안 돼! 아, 사이온 하고 싶다.
어? 이게 한 방에 죽는다고?
사이온은 이 짓거리에 또 되는데.
씨발.
아이오니아를 야이야.
근데 이럴 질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
몰라. 약할 수도 있지.
크랩.
요?
나이스.
어, 뭐 어쩌라고. 요?
두, 두 로봇의 싸움. 안 죽음.
아, 아깝다.
이김. 우승.
내가 맞았어야 되는데 포탑을. 이 새끼야. 어. 어, 발, 발콜? 발콜? 팔 초 남았는데. 아. 어, 내가 표식이야? 그런 거 같은데? 야, 이 자식. 고를 줄 아는구만.
이게 왜 좋아하지? <laughs>
아, 내 선택됐어. 내가 바로 선택받은 자다.
수천 년 지나 아니 마침내 선택받은
집이 자랑입니까?
그럼.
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년 유희왕. 아까비?
어, 이걸 안 맞아주네? 어허, 어허, 그러면 안 돼. 우리 카타 괴롭히는 거 아니야? 아, 아, 원마. 어, 잘했어. 너다, 이 새끼야.
이를 이를 왜 이렇게 뒤에 있었냐?
저거 오스택 쌓으니까. 아, 안 됐다. 어, 이래려? 이래려?
더블유! 아니? 없었나? 안 쓴 것 같아.
분신치면 피 회복 될 건데. 정부차 터져가지고.
몰라. 제 맘이지 뭐. 에헤이.
뭔가 르블랑 이렇게 굼뜨냐?
어딜 가냐.
그래서 날 뽑은 건 후회하고 있나?
쟤 지금 늙어가지고 지금 손이 꼬여서 그럴 거야. 르블랑, 르블랑 특. 늙으면 손 꼬여서 안 됨.
어, 들어온다.
하고 있어?
이 새끼가 잘 있어? 안 죽을 거지롱.
빨리 딴 사람한테 가서 죽어.
그랩하면 돼. 그랩하면 네가 날 죽일 수 있어. 죽여. 에이씨, 뭐야 이거. 깡도 없고. 여기?
어, 야.
와, 이게
오.
야, 살려줄게. 내려봐.
어.
됐어.
따라하는데 죽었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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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고, 저걸 안 오네. 난 먹을 건데. 아, 미안. 오라 그랬잖아. 아파. 그만 때려. 아니다. 르블랑한테 죽을걸. 이런. 블랑아, 나 맛있지 않겠니? 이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.
아, 이런 아깝다. 오케이. 킨드한테는 안 죽었고.
야, 뭐야, 징크스.
아, 씨발. 징크스에 더 밟혀가지고 <laughs> 아무것도 못했네.
아, 이런.
조졌다.
큰일 났다.
를 못 쳤어.
망했어요.
이번에 flag 세운 거 누구냐?
나 안 세웠, 아, 내가 세웠지. 음.
<laughs>
슈레를 안 갔거든. 에이, 이 정도면 많이 버텼지.
그런가?
그럼.
빨리 가자.
심심하다. 놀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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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달라고. 놀아줘. 너잖아. 아니야? 아님 말고.
아니, 왜 이렇게 세?
와, 데미지 뭐야?
와. 힐까지 썼는데 죽었네.
뭐 임마. 아, 이 새끼 건방지네.
너, 너도 이제 곧, 곧 건방져질 예정. <laughs>
건방이 하늘을 찌르는구만. 뭐, 뭐, 뭐. 어쩌라고. 뭐 임마. 뭐 때려봐.
뒤에 자, 뒤에 자신?
여기가 좀 때리라고.
자신?
나 어차피 저거한테만 안 죽으면 돼. 킨드한테만 안 죽으면 돼.
킨드 카타였어.
아이고, 바꿨네 표시. 까비.
야, 그 턴 다 뒤지는 거야, 왜?
내가 없기 때문이지.
와, 뭐야? 아야, 무서워라.
아, 육 킬 먹었으니까 킬값 해야지.
안돼, 끌리지 마.
안 끌려. 단단한 거 뭐.
안녕. 땡기실? 땡겨보실? 야, 니 사거리야. 땡겨봐. 할 수 있어. 오, 우리 팀 다 죽어나간다. 안돼, 우리 카타 죽이지 마. 안 아프요? 어? 이걸 카타한테 끌려?
이게, 이게 왜 끌려?
<laughs>
아니 씨발 이게 왜 끌려?
아이고. 오! 매혹 제대로? 아, 아깝다. 나이스. 근데 오, 야, 개세다. 나이스. 안 돼! 타워 깨야 되는 애가 죽었어.
야.
Quadra kill.
나 그냥 죽는 게 낫지 않나 이거?
라인이 없어.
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죽는 게 나을 수 있지.
늦었어 근데.
한 큐에 죽을 테니까. 잔넨. 안 돼! 유지력 있잖아.
어이?
아이고, 파. 들어갈 거냐?
르블랑 공 빠졌어.
십 초 뒤면 오지 않나? <laughs>
<laughs>
저 새끼 건박때리. 응? 에이, 어잉?
와, 공 나갔다.
어디 보자. 아, 세라핀이 없구나. 아, 귀찮아, 씨. 깔짝깔짝거려. 우선. 되나?
됐다.
오, 나이스.
나이스 합니다요.
허나, 타워를 밀 수가 없다.
아니야, 우리 카타리나는 이제, 이제 시작이야. 자, 이제 시작이야.
내 꿈을?
어?
내 꿈은 아니야, 일단. 응, 제 꿈이야.
캐, 캐, 버스 기사 해주겠지 이제.
빨리빨리 갑시다.
가자. 앗! 발콜 온다.
어, 뭐야, 왜 풀피야 얘? <laughs> 님 왜 풀피임?
쟤 히드라 있잖아. 히드라 있잖아. 왜 또 땡기려고? 땡겨라.
니가 땡기면 안 될 것 같은데.
아니 뭐 땡기라 그래. 안 죽거든요. 안 죽거든요. 하는 거. 와, 애들이 회복 졸라 잘 써준다. 고맙고.
잡았어.
에, 때려 때려 때려. 포탑 때려. 아니 아니, 넌, 넌 빠지고 내가 맞아야 돼.
아, 맞네.
가자. 한 없니? 나이스. 이겼다. 플러그 크래셔.
예.